Aloha 알로하써니입니다. 저는 어제 생일이었어서 저번 주말부터 어제까지 진짜 많이 먹었어요. <laughs> 정말 엄청 많이 먹어서 살이 많이 쪄가지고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뭘 먹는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계속 필라테스 학원에서 공부하다가 이제 집에 왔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9시 반이거든요. 1일 1식을 할 거고 그러면 먹으러 가보실까요? 뿅! 이거 요즘 제가 진짜 자주 먹는 건데 보시면 진짜 꾸덕해가지고 오늘 또 주문했어요. 거의 다 먹어서. 이런 재료들로 요거트볼을 만들 거고 군고구마 먹을 거고 거기에 리코타 치즈랑 까망베르 치즈 먹을 거고 이거는 악사 뮤즐리라는 제품인데 단맛이 거의 안 나고 그냥 되게 자연적인 맛? 제가 학원에서 올 때 엄마가 미리 200도에서 40분 구운 고구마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요거트볼이랑 고구마랑 리코타 치즈 그리고 까망베르 치즈 먹을 거예요.
치킨 먹을래?
아니, 나 다이어트. 저리 가줄래? 지금 친구랑 제가 요즘 꽂힌 프로그램이 있어요. 90day 피앙세라고 온라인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하는? 약간 <laughs> 되게 이상해. <laughs> 친구랑 같이 랜선으로 볼 거예요.
Previously on 90 Day Fiancé.
너무 맛있어. 아, 미쳤어. 다리 하나만. 이거 퍽살이야. 맛있다.
아보카도 봐. <laughs> 악마들. 어제 생일이었어가지고 선물들이 왔어요. 엄청 많아. 저희 집에 엄청 이렇게 먹을 게 항상 많아요. 삼성빵, 옥수수빵 진짜 좋아하고, 어떡해, 크랜베리랑 크림치즈요. 마늘빵 엄마가 사다 놓으셨나봐요. 그리고 저 먹으라고 탕수육 남겨주셨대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꼬북칩, 해초 샐러드, 항상 좋아하는 연어. 오늘은 그냥 마트에서 사는 연어를 사봤어요. 동원생 연어 말고. 돼지 앞다리살, 시금치, 요거트에 넣어 먹을 건 크랜베리, 오이. 내 아보카도. 이거는 좀 익혀야겠어요. 저 지금 너무 배고파서. 나머지. 네, 오늘은 연어랑 아보카도 그리고 해초 이런 걸로 포케 아닌 포케를 <laughs> 만들어 볼게요. 원래 참기름 쓰려고 했는데 참기름이 집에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쓰리마요를 할까 하다가 그냥 섞기도 귀찮아서 불닭마요를 쓸 거예요. 근데 밥이 없어. <laughs> 소스를 그냥 뿌려 먹어도 되는데 저는 <laughs> 이것저것 다 먹고 싶어서.
Where are the windows? What I want to say and try and find. I already have money in her system.
I came to be the place, the train station where I so
그럼 후식이에요. <laughs> 안에 크림치즈 있고. 그럼 오늘 식사는 여기서 끝. 이거 삼성빵집의 마늘 크림빵? 진짜 맛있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약간 감성에 더 맞지 않아요?
어머, 여기 만두가 맛있어? <gasps> 대박. 네, 오늘도 장을 봤는데 집에 양말이 자꾸 없어진달까? <laughs> 없어서 샀고, 물론 지금 못 먹겠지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laughs> 그리고 허쉬 초콜릿. 초코 너무 먹고 싶어. 그리고 어제 포케를 만들려 했는데 참기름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샀고, 이거는 요거트볼이랑 먹을 바나나, 아몬드 브리즈 항상 먹는 거, 그리고 트레비. 그리고 이건 엄마가 방금 스타벅스에 사다 주신 건데 이게 이번에 수박 신상 피치 젤리 아이스티? 네, 이렇게 밑에 젤리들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너무 좋아하는 스타벅스 마카롱 딸기 맛이에요. 네, 오늘은 어제 산 돼지 앞다리살로 데리야끼 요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소스가 없어서 간장이랑 설탕 넣어서 해볼게요. 여보세요? 뭐냐? 집. 응. 나 지금 촬영 중. 나 이거 촬영하고 바로 편집해야 돼. 안 돼. 나 지금 시간 없어. 집이냐? 아니, 이렇게 좋은 날에 연애도 안 하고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오빠 이런 날, 바다 가고 그래야지 여자친구랑. <laughs> 안 돼 오빠, 나 진짜 시간이 없어. 나 이제 곧 시험이야. 나 5월 20일. 오빠 근데 책이 10권이야. 오빠 나도 심심해. 나 6월 달에 놀아줄 거지? 어. 아니야. 그 버스 내가 잡을 수 있어. 지금 다니엘 웰링턴에서 4월 30일부터 5월 18일까지 가정의 달 캠페인을 해서 인기 선물 세트들 10% 할인하고 또 제 할인 코드 이용하시면 15% 할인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저는 이번에 봄이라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골랐어요. 뭐야. 친구가 재밌다 해서 볼라 했는데 밥 먹으면서 볼 내용이 아니네.
I'm tempted to meet my girlfriend. Second time, her brother died.
진짜 너무 맛있다.
Into his account.
엄마 김치. 진짜 안 익었다. 이제 피치 젤리 아이스티랑 마카롱 먹을 거예요. <laughs> 디저트. 나는 분명 단백질을 먹었고 야채를 먹었으니까 잠깐 이거 정도는 먹어도 돼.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저 예전에 작년에 상하이 갔을 때 무슨 피치 젤리 뭐가 있었어요. 스타벅스에서. 되게 비슷해. 약간 티에다가 젤리 넣은 맛? 시럽이랑? 너무 맛있다. 그 복숭아도 씹혀 미쳤나봐. 너무 맛있다.
And I feel very lucky that she wants to be with me.
만난 적도 없는데 사랑한대. 이게 말이 되는 건가?
So, tell me a little bit. Small hands.
만난 적도 없는데 결혼하려고 반지 사고 있어.
Small hands. You happen to know her finger size?
대박이야.
No, I actually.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먹을게요. 안녕.